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일 일요예배 설교 동영상입니다. 설교 제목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윗과 예수의 외침입니다. 이 동영상과 함께 소중한 시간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상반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중하반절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말씀을 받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윗과 예수의 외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저는 고난과 고통 그리고 그 원인이라 할 수 있는 다양한 지배체제의 폭력성에 대한 설교를 지난 몇 주 동안 이어왔습니다. 지난 이월 십구일에는 성서에 나오는 참으로 불편한 하나님의 이미지를 읽고, 아, 하나님, 당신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만 계속하는 설교를 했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정말 불편한 분이 있었다면 이 설교는 성공했다는 증거입니다. 성서에 나오는 하나님 이미지 중에는 이십일 세기 사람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이 많다는 것을 깨우쳐주기 위한 설교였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십구일까지는 구약성서에 나타나는 이 세계의 모든 지배체제와 하나님의 심판 속에 들어있는 폭력성을 들추어내고 일 세기에 예수님은 묵시종말론적인 하나님의 폭력적 구원을 거부하였다는 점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서 백부장의 고백을 토대로 폭력에 대응하는 예수님의 비폭력적인 십자가를 기억하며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 폭력을 당하고 그 위에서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의 의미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예수님이 처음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구약시대에 다윗 왕이 이미 한 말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이 바로 그 구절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막강한 정치, 막강한 군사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종교 권력까지 마음대로 주물렀던 사람입니다. 그는 전쟁을 통하여 많은 것을 탈취한 부자 중에 부자였습니다. 그는 남의 아내를 빼앗으면서까지 여러 여성을 거느렸던 사람입니다. 이런 다윗 왕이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윗 왕의 이러한 외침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버렸다니요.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하나님께 왜 자기를 버렸느냐고 탄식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저항자였습니다. 왕에게 저항했고, 부자에게 저항했고, 제사장에게 저항했습니다. 청빈을 주장하며 의도된 가난을 실천했습니다. 새로운 평화를 주장하며 팍스로마나 거짓 평화를 비판했습니다. 일반 민중들과 함께하는 출가의 삶을 살다가 권력자들로부터 처참하게 십자가 폭력을 당하고 죽었습니다. 여성 신학으로 유명한 로즈마리 루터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예수를 안티메시아라고 말하였습니다. 루터의 주장은 예수님이 다윗 왕과 같은 권력자 메시아를 거부했다는 말일 것입니다. 그래서 안티메시아라고 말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다윗 왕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다윗 왕과는 정반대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하필이면 다윗 왕이 했던 탄식과 동일한 탄식을, 그것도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외쳤을까요?
다윗은 수많은 것들로 가득 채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탄식은 자기가 가진 것들이 조금이라도 빠져나가는 것에 대해 분노를 한 탄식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외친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탄식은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내가 가진 것들을 빼앗아 가십니까? 라는 외침과 다를 바 없습니다. 결국 그의 탄식은 더욱 가지고 더욱 채우고 더욱 쌓아놓고 더욱 강력해지려는 탐욕의 외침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비워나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탄식은 혹시라도 자기에게 남은 것이 있다면 그것마저 더 철저하게 비우게 해달라고 간구한 비움의 탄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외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외침은 그야말로 왜 나를 버렸나요? 라는 탄식이 아니라 지금 목숨마저 비웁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제 제발 나를 온전히 버리십시오. 나를 버려주십시오. 라고 한 마지막 간구였다고 여겨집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또다시 제이엠에스 정명석 같은 사이비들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이런 사이비들은 강력한 권력자의 힘, 강력한 하나님의 폭력적 심판을 숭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채우려고만 합니다. 돈을 채우려 하고 권력을 채우려 하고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하여 지배하려고 하고 심지어 여성들을 그루밍하여 마음대로 농락하는 등 자기 탐욕을 채우는 데만 급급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채움의 신학은 반드시 썩게 마련입니다. 거짓 메시아들과 사이비 종교들은 모두 채움의 신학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덕적으로 썩고 경제적으로 썩고 문화적으로 썩고 정치적으로 썩고 마침내 종교적으로도 완전히 썩어 해당 사회를 병들게 하고 해당 사회를 파괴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버리라고 합니다. 모든 탐욕과 집착을 버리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지는 일이라고 우리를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채우는 신앙에서 버리는 신앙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가 주는 진정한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 우리 들빛교회는 채움의 신앙이 왜 잘못되었는지를 깨우치기 위한 신앙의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채움보다는 비움이 자리에 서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절절히 기도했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온전한 비움의 신앙으로 성숙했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기야 육신의 생명을 살아가는 존재론적인 한계를 가진 인간으로서 어찌 생명까지 내어놓는 비움의 경지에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까지 비움의 삶을 살아가려 했던 그 높은 뜻은 우리의 온몸과 온 마음으로 헤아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사랑하는 들빛교회 교우 여러분, 이제 우리는 비움의 신앙을 구체화하는 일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성의 길입니다. 종교의 길이 채움의 길이라면 영성의 길은 비움의 길입니다. 종교의 길의 최종 목적이 체험을 통한 축복에 있다면 영성의 길의 최종 목적은 완전한 비움, 이를 케노시스라고 합니다. 바로 이 케노시스를 통한 축복이 있습니다. 체험의 축복은 또다시 체험을 원하는 탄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또다시 채우려는 폭력과 고통 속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비움은 그 무엇 하나 소유할 필요가 없는 완전한 평정 상태에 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체험에 대한 욕구도 더 이상의 탄식도 생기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그 종교를 넘어 영성의 길로 들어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들빛교회도 이제 기독교라는 특정 종교를 넘어 영성의 길로 새로운 여정을 떠나야 합니다. 그 새로운 영성의 길에 대해 앞으로 계속하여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들빛교회 교우들과 이웃 여러분, 다윗 왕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가 아니라 예수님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의 깊은 뜻을 헤아리게 되길 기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채움의 삶과 채움의 신앙이 아니라 비움의 삶과 비움의 신앙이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길, 온전한 비움, 곧 케노시스의 삶을 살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아멘.
이제 비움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잠시 말씀 묵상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윗의 탄식은 더 채우려는 탐욕, 커다란 집착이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의 탄식은 더 버리려는 비움, 온전한 케노시스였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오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모든 삶도 온전한 비움의 길을 향하게 하소서. 아멘.